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우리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11월 20일에 현승원 대표님을 모시고 곁에주의를 진행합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본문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창세기 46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창세기 46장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오늘 본문에서는 요셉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확인한 야곱은 당장이라도 애굽으로 달려갈 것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곧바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먼저 브엘세바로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식적인 허락을 받고서야 애굽으로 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 가운데 움직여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모든 소유를 이끌고 브엘세바에 이르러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야곱은 이삭이 거류하던 땅에 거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애굽으로 가려면 남쪽에 위치한 브엘세바를 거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그곳은 아브라함 때부터 중요한 의미를 가진 장소였기 때문에 거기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가나안 땅 남단에 위치한 곳이었기 때문에 야곱은 가나안 땅을 벗어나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모든 상황들을 보면 야곱은 가나안을 떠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하나님의 허락을 공식적으로 구하고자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곱의 임의로 그 땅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인생의 수많은 선택의 순간에서 야곱처럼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는 것이 우리들에게는 너무나 필요한 자세입니다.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날 밤에 그곳에서 유숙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야곱이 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밤에 이상 중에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를 안심시키시면서 그의 가족이 애굽으로 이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약속하시며 장차 그곳에서 그곳에서 자신이 큰 민족을 이루어 귀향하리라고 약속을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야곱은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후에야 안심하고 애굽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렇게 야곱은 가족과 모든 소유들을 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가며 하나님은 70여 명의 가족이 200만 명의 민족을 이루어 그 땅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역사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사기를 치던 그 야곱이 자신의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께 먼저 묻고 결정하는 모습에서 하나님의 오랜 참으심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이스라엘 같은 사람들로 성장하기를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며 기다리며 오늘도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시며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떠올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안양제일교회 청년부 여러분, 11월 20일 1시 50분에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